안녕하세요. 부천지유 두건율입니다. 오늘은 섭도공예에서 나온 한탁호 리뷰해 보겠습니다. 한탁은 한나라의 목탁, 그런 뜻을 가진 말의 줄임말입니다. 목탁이란 어떤 소리를 통해서 영혼의 울림을 깨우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의 영혼을 울리는 느낌을 줄 수 있는 형태의 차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차호는 한탁호의 전형적인 형태, 윗부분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깎여 있고요. 그 다음에 부리가 짧습니다. 전체적인 형태는 정란호 같은 이런 길쭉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정란호에 비해서 좀 높습니다. 향기를 좀 더 잘 내는 형태의 차호라고 할 수 있고요. 차호 용량은 260cc입니다. 하지만 차호 뚜껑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차물을 완전히 채워서는 안 됩니다. 게다가 차호 뚜껑이 보시면 이렇게 약간 파져 있죠. 그래서 물을 가득 채우고 뚜껑을 닫으면 찻잎이 뚜껑 사이에 이렇게 껴가지고 차 뚜껑이 제대로 안 닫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조금 덜 넣으셔야 되고요. 그런 면에서 한 220에서 40cc 정도 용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물을 약간 부족하게 집어넣으면 장점이 있습니다. 향이 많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감안해서 차를 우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재질은 니류의 질감이 알갱이가 굉장히 큰 듯한 느낌입니다. 차 맛이 좀 더 부드러워지면서 어떤 decanting 효과가 잘 이루어지는 재질이고요. 이 차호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런 식으로 손잡이 쪽이 약간 밑으로 엄지손가락이 걸리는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손가락을 걸치는 용도로 쓸 수도 있지만 대개는 두 손으로 우리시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누르시고 여기를 잡고 이렇게 편하게 우리실 수가 있는 측면도 있습니다. 이 차호의 특징은 앞면의 각과 뒷면의 각이 다르다는 겁니다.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약간 푸른빛이 감도는 형태고요. 앞면은 이렇게 낙엽빛이 감도는 형태의 각을 해놨습니다. 차호 안에서 세월의 흐름을 생각해 보면서 어떤 영혼의 울림을 느껴보라는 작가의 뜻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차 맛은 순하고 부드럽게 나오고요. 출수도 비교적 깔끔했습니다. 한번 전체적인 조형을 감상해 보겠습니다.